타고 공항에 갈 거예요.
확산 및 예방을 위하여 공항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공기 내 음식 섭취가 금지되고 있습니다.
보여주기만 하면?
나랑 100% 다른.
여러분, 도착했어요. 너무 추워서 아무것도 못 찍었어. 추워. 계단 계단 오도. 여기예요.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있어요. 여기 화장실인가? 오. 화장실. 청소. 오. 이건 되게 좋은데요? 와, 뭐야? 되게 좋다.
좋네요. 아, 여기 성산일출봉 뷰. 우선 오케이. 방금 이거 조금 들었다고 팔이 벌써 아파요. 여러분 체크인 하니까 이거 주셨어요. 수건이랑 물이랑 칫솔? 칫솔. 그리고 이거 캐모마일 티도 주셨거든요. 16분 있다가 버스 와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지금 저녁 먹으려고 나왔어요. 버스 타고 가시아방 갈 거예요. 지금 밥 먹으러 있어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고기도 다 시켰어요. 방에서 나오니까 다 어두워졌어요. 원래 도라이 커피 가려 했는데 너무 배불러서 그냥 집에 갈 거예요. 숙소에. 저 진짜 바본가 봐요. 저 여기 아까 온 버스 정류장인데 앉을 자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일찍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것도 없어. 앉을 자리가 없어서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 거의 20분 서 있어야 돼요, 여러분. 여기 미쳤나봐. 버스 정류장이 이래. 이게 끝이라고. 아, 보이지도 않는 거 아니야? 먼저 편의점 가서 이거 사왔어요. 아, 저기 앞에 문 닫아야겠다. 오늘 물이 9시부터 따뜻한 물이 안 나온대요. 너무 추워가지고 날씨가. 그래가지고 저는 빨리 씻고 빨리 샤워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일어나서 씻고 <laughs> 목소리가 왜 이래. 씻고 나갈 준비할 거예요. 화장. 근데 제가 여기 이렇게 안 났거든요. 근데 앞에 거울이 있는 게 아니라 위에 거울이 있어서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평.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더럽냐? 원래 이렇게 더럽진 않아요. 나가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 나가기 굉장히 귀찮지만 이제 나가야 됩니다. 우도를 갈 거예요. 보니까 버스도 있고 택시도 있는데 저는 그냥 걸어가려고 이렇게 해안도로를 따라서 걸어가려고 합니다. 바다도 보고 이따 바다 보여드릴게요. 와, 저기 성산이구나. 잘못 들어온 느낌이지? 여기 카페 오르다를 약간 지나쳐서 주차장을 뒤로 도착했어요. 감옥에서 탈출한 느낌.
제가 지금 예스라는 어플로 줄 서기로 해놨는데 좀 빨리 해놓을 걸 그랬어요. 자기 차례가 와도 연장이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서 기다려도 되나? 여기가 더 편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방금 완전 다행히 앞에만 살짝 나간 거라 다행이다. 또 망할 뻔. 신기. 지금은 우도봉 왔어요. 우도봉. 쭉 올라가면 우도봉이래요. 지금 바람이 별로 안 불어요. 지금 우도봉 올라가고 있는데 앞에 말 타고 계세요. 이걸 찍고 싶다고. 이렇게? 여러분, 은근 경사가 <laughs> 힘든데? 아, 무서운데? 가지 말까? 아, 무서운데? 우선 가볼게요.
저 내일 성산일출봉 못 가겠어요. 너무 힘든데? 괜히 왔어. 여긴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저 내려갈게요. 혼자 있기 무서워. 다 내려가. 언제 출발할까? 여기 완전 그림 같지 않아요? 근데 그래서 비 와서 빨리 가야 돼요. 지금 숙소 들어왔는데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들어오자마자 누웠거든요. 너무 피곤해. 너무 피곤해. 저 체력 무슨 일이야? 여러분, 저 자고 일어나서 핸드폰 하다가 이제 조금 정신 차렸는데 지금 그냥 편의점을 갈 거예요. 스타벅스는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맛있는 것을 완전 많이 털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털어할지 기대해주세요. 제 최대로 털어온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녁에 먹을 거고 빼빼로는 그냥 사갖고 언제 먹을지 모르겠어. 그리고 초콜릿을 내일 성산일출봉 가기 전에 먹고 가려고요. 짠! 저는 이제 수업 들어야 돼서 수업을 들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듣고 짐 정리하고 내일 계획 짜고 운동하고 일기 쓰고 블로그하고 유튜브 편집하고 뭐 이렇게 할 게 많지. 그래서 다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 이제 잘 건데 뭔가 직감했습니다. 전 내일 아침에 성산일출봉에서 일출을 볼 수 없다는 것. <laughs> 어쩔 수 없어. 저는 예상했던 대로 성산일출봉은 못 가고 바로 월정리로 갈 겁니다. 제가 성산일출봉 보여드릴게요. 어머, 잘 안 보이네. 여기 가볼까? 아니야. 너무 귀찮아. 나중에 또 오는 걸로. 네? 지금 버스가 15분 뒤에 온다 해서 빨리 캐리어 저기 아래 맡기고 짐 옮김 신청했거든요. 그래서 빨리 맡기고 나가야 됩니다. 늦을지도 몰라요. 오늘의 OOTD는 얼어 죽지 않기. 여기다 패딩 입을 거예요. 여러분, 비 안 올 줄 알았는데 비가 와요. 아, 이 우산 약간 부끄러운데. 이런 동네 진짜 조용해. 추워. 그래, 짠. 저기가 몰리네. 확대. 소품샵에 갔다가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어.
빵 사러 왔어요. 소금빵. 추추추. 소금빵 하나 포장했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여워. 너무 추워서 이 카페에서 바다 보려고요. 편하게 만들고 가보겠습니다. 이건 아니지. 저는 이제 버스 타고 게스트하우스를 갈 거니까 저기 정류장에서 타면 되겠습니다.